서로 핸드폰에 뭐라고 저장되어 있나요?
어, 이거
오, 그냥 심플.
굉장히
저는 심, 저 저희는 심플하죠.
그쵸.
어, 우리도
그냥
예.
심플.
이름으로요?
어.
그 박재영 형, 박성진 형,
어.
아.
어
맞아, 맞아. 예.
난,
저는 네.
윤도운이,
어, 어 너무 좋은데?
음.
원필이만 왕필이.
어,
예.
어.
오.
나 다실명이고 브라이언은 그냥 강브라.
저는 어 저는
오케이.
어.
청담동 국쟁이
어.
그렇군요.
곰팅이고,
좀
네.
곰팅이요?
특별한 곰팅이?
예, 곰팅이로 저장돼, 예, 곰팅이로 저장돼 있고요.
왜요?
옛날부터 곰팅이로 되어 있었어요.
약간 그런 포스가 있습니다.
예.
예, 곰
곰 같은?
스포츠 할 때도 약간 곰이
같은 느낌. 네,
예,
달려오는 것
곰이에요, 그냥.
약간 Stop.
같아요.
불곰이 달려오는.
네.
I, I don't like that.
네. <laughs>
어, 곰탱이. 어, 귀엽다. 뭔가 약간 애칭, 연인들 애칭 같은 느낌이네.
어, 그렇게 하면 좀. <laughs>
오.
네.
네.
이빨 빠진 호랑이. 아, 이거 아니야? <laughs> 뭐야? 뭐 곰 관련일 것 같은데? 미련한 곰탱이. 아, 정답은 곰팅이. 거의 다 왔는데. 와, 미련은 왜 넣었을까 내가. 아, 왠지 그냥 뭔가 곰팅이 하면 그냥 뭔가 맛이 안 살잖아. 그래서 미련을 넣었다가, 아, 곰팅이. 그래, 얘라면, 아, 김원필 씨라면 어, 곰팅이라고 할 것 같았어요. 뭔가 곰에 관련된 거일 것 같았어.